바람이 차. 시금치, 시금치나 봄, 저것이 저것이 뭐다 했는데 봄동 좀 캐다 나물 좀 해볼까? 아이고, 나 혼자 먹자고. 안녕. 집 잘 보고 있었어? 문 딱 닫으면 아늑해. 바람이 차다가도. 소녀야. 어? 우리 그 유기묘 공주 여기 있고, 너구리 안경. 숨차. 숨 쉬는 게 나는 세상에서 제일 힘든 것 같아. 아, 너구리 너 너무하지 않아? 마당을 완전히 똥밭을 만든다. 응? 죽다 살아나서 짠하다가 양믹에서 살려놨더니. 어이 총각. 응? 어저께는 쓰담쓰담도 허락해줘 놓고 캐먹을 때. 응? 어떤 양반은 꼭 여기다 응가를 싸고요. 응가도 이쁘게 쌌구만. 안경. 이제 봄이 오니까 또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야지. 이제 농사 절대 안 짓은다게. 밭농사는 안 짓은다. 근데 그 대신 손이 안 가는 농사. 콩아, 콩이, 뭔 아들, 코난 동생, 밟지 말아야. 우리 유기묘 공주 잘 집에 있었어? 가스나. 우리 집에 이제 안착하려고 하는데 약을 안 먹어서 걱정이야. 으흐, 누가 응가를 저렇고 진짜 이건 아니지. 에, 먹어 콩이다. 코난. 어른들은 다 어디 갔어? 소녀야. 아이고 이뻐, 아이고 이뻐. <laughs> 야 가순아야. <laughs> 우리도 둘이도 나온다. 둘이야, 너가 엄마하고 자고 있었어? 에? 숨으라고 아주 박스 있는 대로 다 갖다 놨더니 순돌이도 안 보이네. 다 때려치우고 싶은데. 우리 코 벌렁벌렁 한 거 봐봐. 너그만은 그거 까만 집에 있겠지. 코난, 코난. 응? 굴러 들어와서, 응? 살면은 나한테 뽀짝뽀짝 해야지. 니들이 도망가니까 내가, 응? 평소에 거시기 한다고 안 하냐. 참 환장하겠어. 또 그런 분에 어쩌? 응? 안 그래? 요것도 눌러서 살란 게 지금 몇 개월째 우리 집에 와서 굴러 들어와 갖고 살고, 얘도 죽다 살아나고.
내가 약 사 먹였지만은 또 저거 뭐지 후원 조금 들어온 걸로 이제 약 사서 지금 계속 먹였다가 좀 우선해서 지가 약을 안 먹어. 똑똑해갖고 약만 쏙 빼먹어. 아무리 숨겨서 줘도. 그리고 도망다녀. 이제 지가 살만한 게. 쟤도 한 열흘은 약을 잘 받아먹지만은 지금 오늘까지 사 일째인가 오 일째인가 이제 하나도 셋도 못 식었어. 우리 저거 코난도 감기 와갖고 엄청 고생해갖고 일주일 좀 넘게 약 먹고 이제 감기가 떨어졌고, 핀집 애기들도 한 삼 주 약을 먹였는데 저기 저 감기가 뭐 저기 저 아빠가 우선하더만은 지금 안 보인 지가 한 이 주 넘고, 아가도 이 앞에 폭설로 인해서 콧물이 다시 질질 흐르고, 약밥보다 약물이 최고더라고. 약에다가 약을 하나만 푼 게 아니라 몇 개 너도 먹고 나도 먹고 그래라고 그냥 뜨거운 물 팔팔 끓여가지고 녹여서 갖다 주면은 다 먹더라고. 오늘 또, 또 나의 퇴근은 이른 퇴근, 일찍 출근한 게 이른 퇴근. 진주하고 또리 밥 챙겨주고 띵까띵까 놀다가 온다. 자, 가방 내려놓고 저 그 은가 좀 치고 물 좀 쫙 찌끄러서 그 저거 비닐하우스 저거 이거 비닐이도 좀 깨끗이 좀 물청소 좀 하고, 어떤 양반이 스프레이 한 뒤 좀 찌끄러 불고 그러면 냄새가 좀 덜 나지. 진짜 없네. 너구라 또 도망갈라고? 살려줘서 감사합니다. 여기서 살게 해줘서 고맙습니다. 그래. 응? 너구라. 응? 심장이 벌렁벌렁하냐? 아직도 콧물 눈물 그런 거는 없는데 숨 쉬는 게 힘들어 보이네. 지금 내가 말 시켜서 심장이 발랑발랑발랑 해서 그래? 너구리. 응? 가자니 그러고 머물자니 그러고 심장이 발랑발랑하구만. 응. <laughs> 꼬리가 저렇게 넙떡하니 띠사 커서 이름이 너구리야. 딱 뒷모습이 너구리 같아서. 음, 안경은 눈만 땡 그래갖고 우리 집에 굴러 들어와서 저러고 멀리서 나만 지켜봐. 아, 웃겨 죽겠어. 하나같이 굴러 들어온 것들이 대장이단께. <laughs> 우리 유금혁 공주는 삼 년 전이냐 사 년 전이냐. 세상에 껍닥하고 뼈만 남은 애기 마을 입구에서 동네 어른들 가랭이 사이로 부비부비 하면서 없는 애교를 떨면서 밥 좀 얻어먹겠다고 노인들이 주냐? 지향나도 싹 죽여불자간 할망구들인데 저, 저 고양이 막 부비부비 하니까 좋아서 허허허 웃음 시렁도. 그래서 노인들 다 들어간 게 내가 사료 한 주먹 주고 그때 세상에 그 사료를 노래를 부르면서 냥냥냥냥냥냥냥냥냥 깨끗한 데다가 의자에 올려놨더니 올라가서 먹을 줄 알았더니 그것도 서서 사흘을 챙겨주다 사흘째 되는 날 안 되겠길래 우리 집 가자 해서 데리고 온 게 우리 유기묘 공주 인생이야. 여기서 엄청 아주 애들 잘 챙기고 잘 살았는데 지가 자식을 품으니까 나가더라고. 그래서 저 밑에서 살다가 지금 올해부터 지금 이 앞달부터 지금 하루자 이틀자 하면서 이달에는 지금 계속 삼 일째 사 일째 우리 집에서 자고만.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. 가방 내려놓고 벗어놓고 보자. 안방 마님들도 또 챙겨야 된게. 우리 노묘들도 아픈 애기가 있으니까. 나하고 삼 년만 더 살자 했는데 벌써 스무 살이고 그래도 하루하루를 더 살아주길 바라는 마음뿐이다. 이별 생각하기도 싫어.